안녕하십니까. 카애앵고울 아노행지 양기수 인사 올립니다. 시월 십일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기사를 봤는데 좋은 기사 하나가 있고 안타까운 기사가 하나 있었어요. 좋은 기사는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내렸다. 드디어 이제 부동산에도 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는 생활형 숙박시설에 대한 그 규제가 안 풀리고 있어서 그 수분양자분들이 큰 고충을 받고 계시다, 이런 얘기를, 이런 기사가 떴더라고요. 참 안타깝게도 우리가, 저 같은 경우는 생숙이나 뭐 지식산업센터, 지주택, 뭐 계획부동산은 당연히 않겠지만 그건 제가 절대 안 하는 그 분양 물건입니다. 예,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가지고 저는 오피스텔이나 상가 위주, 지금 아예 이제 오피스텔 쪽으로 돌아섰습니다. 상가도 잘 손 안 대요. 그리고 제가 집이 부천인데 청라 영종까지 갑니다. 왜? 고객님분들을 위해서. 부천시가 나쁘다는 거 아닙니다. 부천 굉장히 좋아서 살고 있는데 미래 가치만 따지면 청라 영종, 나라의 관문이잖아요. 청라, 특히 영종도를 거치지 않고 대한민국을 밖을 나간다, 대한민국을 들어온다, 쉽지 않습니다. 거기에 미국 대기업 자본이 영종도로 쏟아져요. 청라는 뭐 칠 호선, 구 호선 다 들어갑니다. 아, 그리고 인천공항도 아직 개발이 다 안 끝났어요. 앞으로 몇만 명이 더 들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느 지역에 그 직장인 십만 명이 들어오면은 노래방 주인 따라오지, 식당 음식점 주인 따라오지, 뭐 커피숍 따라옵니다. 이게 플러스 알파가 굉장히 커요. 부천역 있으니까 부천역에 이제 많이 생기듯이. 저 같은 경우는 제 지인분들은 많이 샀어요. 청라 영종을. 네. 제가 여자친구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그분도 다행히 제 말을 듣고 청라 영종 다 샀습니다. 사셔야 돼요. 여기 말고는 제 기준에서는 없어요. 만약에 영종도 나라의 관문 청라 영종이 망하면은 나라의 관문 아니더라도 그냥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쉽게 생각하셔야 돼요. 쉽게. 예, 쉽게 생각하시고, 그리고 앞으로 무조건 역세권 새 건물은 부족합니다. 건설사들이 덜, 덜 지어놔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아까 생숙 문제가 나왔는데 이게 그 기사 내용을 보니까 만만치 않더라고요. 이게 하기, 해주기가, 왜냐면 생숙만 있으면 해줄 수 있어요. 근데 생숙을 해주면 콘도도 해줘야 되고 뭐 다른 거 다 막 줄줄이 사탕을 다 해줘야 돼요.
그리고 또 건물 자체 지어놓은 것은 생숙은, 생숙은 그런 약간 규제가 느슨하거든요. 그리고 그런 장점도 있어요. 뭐 오피스텔은 복도 기준, 엘리베이터, 아주 주차장 빡세게 이렇게 규제를 합니다. 근데 생숙은 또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가 굉장히 좀 거시기 할 것 같아요. 그걸 팔 때 어떻게 판지를 저는 모르겠어요. 아니, 우리가 뭐 살 때 약간 싸게 비싸게 살 수는 있지만 그게 뭔지를 알고 사거든요. 아, 이게 라면이다, 이게 돼지고기다, 이게 소고기다, 그런 알고 사지, 이게 뭐에 쓰는 물건인지 자동차인지 자전거인지를 모르고 샀다는 건 저는 어떻게 해서 그런 일이 생긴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이게 말이 되는 얘기인지 참 그게 아직도 의문이에요. 돈이 몇 억이 들어가는데 이걸, 이게 어디에 쓰는 물건인지를 몰랐다는 것은 이게 어떻게 누가 사기를 친 건지 이게 참 무슨 일이 아니고 참 안타깝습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아, 어쨌든 그게 모든 게 잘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지금이 최적의 타이밍이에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은 빨간불에 신호 건너면 절대 안전합니다. 그만큼 주의를 기울이니까, 막 두리번을 <laughs> 안전하니까. 그렇듯이 지금 건설사 뭐 최악이에요. 막 저렴하게 내놓고 있어요. 역세권도 옛날 같으면 막 인력 더 받아야 되는데 그게 내려가 있어요. 그리고 계약금만 내면 되고 중도금 대출 무이자입니다. 무조건 사셔야 돼요. 청라 영종 말고는 저는 없다고 봐요. 제 기준입니다. 예, 아직도 제가 알기로 영종도 개발이 약 이천오십 년 가까이 돼야 끝나요. 그때까지 계속 사람이 들어갑니다. 돈도 들어가고. 영종도 땅이 얼마나 좋으면은 미국 대기업에서 육조를 배팅해서 카지노를 짓겠어요. 그 카지노만 이천사십칠 년에 끝난다고 하더라고요. 얼마 전에 공연했는데 영종도에 방이 없다고. 그 한류가 무섭습니다. 그 문화가 정말 무서운 거예요. 그 현, 아니, 그 청라 같은 경우도 현대 아산병원이 뭐가 아쉬워서 그 글로 가겠습니까? 하나은행 본점이 을지로 명동에 있다가 왜 가겠어요? 돈이 되니까. 이게 부자 따라가면 쉽거든요. 그리고 인천공항은 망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저는 영종도나 청라는 꼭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 이러다 어, 다 팔립니다. 그리고 뭔 얘기를 하다 까먹었는데 야, 진짜 구호선 들어가지, 뭐 지티엑스 들어가지, 그 주택사업이 무섭거든요. 역세권. 예. 제가 만약에, 참, 제가 참 그래서 굉장히 이번에 교훈을 많이 얻어서 이렇게 많이 깨달았습니다. 제가 진짜 신용만 좋았으면 청라 열 개, 영종도 열 개 사놨을 거예요. 최소한입니다. 어디, 어딘가에 땅을 샀는데 전철 들어오고 사람이 몇십만 명 들어오는데 그 땅이 떨어지면은 그러면 뭐야 그게. 이게 사실 부동산은 쉽거든요. 그리고 빨간불 위기 때 건설사 남들이 아쉬울 때 가서 사는 겁니다. 그 사람 내가 갑이고 그 사람들이 을일 때 거기에 구 호선 들어가고 칠 호선 들어가고, 아, 저 청라 영종 얘기만 하면 흥분해요. 음. 계약금 십 퍼센트 해봤자 뭐 이, 삼천이에요. 어, 어젠가 그제 그 코인 얘기 말씀드렸지만은 그 이, 삼, 이, 삼억을 갖다 노후 자금을 코인에 참 그 돈이면 열 채 삽니다. 열 채. 쉽게 말씀드리면은 인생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참 사람의 운명은 누구를 만나느냐가 더 훨씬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서울대 나온 것보다도 내가 누구를 만나고 내 옆에 누가 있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아노행기란 그 이름으로 네이버 블로그 한 지가 몇 년 됐어요. 인스타그램 매일 올립니다. 거의 매일같이 올려요. 전화 다 받아요. 예. 제가 지금 상가를 저한테 사신 분들, 사신 분들한테는 한마디, 한마디씩 듣고 있어요. 아직 청라 영종이 아직 칠 호선이 안 돌아가지고. 근데 오피스텔 사신 분들한테는 뭐 크게 말 듣는 건 없습니다. 왜? 오피스텔은 잠은 자야 되니까. 절대적이에요. 상가는 절대적인 아닙니다. 오피스텔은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제가 알기로 영종도는 월세 내놓자마자 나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만큼 인천공항에 직원들이 많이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카지노 직원 계속 뽑아요. 그리고 개, 개발이 이천오십 년까지 되기 때문에 제가 모르는 무슨 건설사 분들도 막 음식점에서 일하시는 분들 커피 막 들어요. 영종도는 방을 얻어주지 않으면 안 들어가요. 웬만한 그 다 일하는 분들은. 그 섬이라서. 그게 건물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장점이에요. 무조건 사세요, 무조건. 제가 다 책임진다 어쩐다는 말씀 못 드리겠는데, 그건 허황된 말 같아서 못 드리겠는데, 백 퍼센트 저는 오른다고 확신합니다. 안전해요. 네. 가까운 파란불, 가까운 분들의 그 코인이나 이런 쉽게 버는 돈, 영종도 샀다 해서 막 당장 청라 샀다 해서 당장 떼돈 버는 건 아니에요. 그냥 오 년, 십 년 기다려야 돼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야, 오 년, 십 년 어떻게 기다려?
또 열받게. 아, 그러면 뭐들어 일해요? 아, 지금 제가 아는 분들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오 년, 십 년만 살 것 같으면은 놀아도 돼요. 해외여행 다녀도 돼요. 다 웬만큼 돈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분들 뇌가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 아니, 오 년, 십 년 금방 가요. 그리고 그분들은 제가 알기로는 삼십, 오십 년, 백 년 산다고 지금 나이가 많아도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이 대다수거든요. 저는 자영업분들을 많이 상대하니까. 오 년, 십 년 뭐 언제 기다리냐? 그러면서 일은 거의 하루도 안 쉬고 일하는 사람 많아요. 충분히 막 돈이 막 이렇게 있는데도. 지금 가진 것만 팔아서 써도 십 년, 이십 년 쓸 돈이 있는데, 그게 뭐, 뭔 경우야, 그게. <laughs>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어떤 때는 그렇고 어떤 때는 이런 것 같아. 아, 저는 그리고 제가 사지 않은 그 오피스텔을 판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저는 제가 딱 가서 어, 어, 이거 괜찮다고 산 것만, 물론 샀지만은 <laughs> 갖고 있는 게 없어요. 그 사연 참 스토리 마음 아픕니다. 가슴 아픕니다. 사실은. 팔자갈게 너무 네, 무소유입니다. 무소유를 실천하고 있어요. 네, 다 저는, 저는 그래요. 내가 받고 싶으면 먼저 주라. 그런 생각을 갖고 사는 사람입니다. 내가 웃으면 상대도 웃는 것이고, 내가, 내가 무조건 먼저 뭘 주려고 생각을 해요. 예. 그게 저는 뭐라고 얘기, 표현을 뭐라고 해야 될지. 그게 좀이라도 오래 사는 길이다. 하루라도 더 웃고 사는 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내가 가지려고 하면은 더 멀어지고, 그 연애도 그렇잖아요. 내 쫓아가면 상대가 더 멀어지잖아요. 저는 안 해버려요. 안 해버리면 뭐 온다고 하더라고. 그 유튜브 보니까. <laughs> 주는 사람이 이기는 것 같아요. 주는 사람이 일단 마음 편해요. 예. 아, 그건 제가 수도 없이 경험해봤어요. 주면은 편해요. 받으려고만 하는 사람들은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당연한 건 없습니다. 당연한 건 없어요. 그 수많은 노래방 중에서, 그 수많은 칠공팔공 중에서, 그 수많은 호프집 중에서 그 사람이 거기를 갔을 때는 당연한 건 없어요. 항상 감사하게 생각해야 돼요. 그 수많은 영업사원 중에서 카애앵고울 아노행지 양기수에게 뭔가를 해주신 분들한테는 저는 제가 돈 벌면 다 나눠줄 계획이에요. 예. 저는 베품을 갖다가 그냥 뭐라고 해야 돼? 베푸는 게 제 인생이다. 예. 실제 그렇게 살아왔어요. 내가 생각해봐도 그렇게 살지 않, 그렇게 안 살았, 제가 그랬잖아요. 나이타를 태우지 않았다고 돈을. 그러면 누군가한테는 꼭 베풀었다고는 그렇지만은 썼단 얘기예요.
청년 인구들은 쓰잖아요. 근데 연세 드신 분들은 잘 안 써요. 써야 소비가 있, 살아야 기업도 물건을 많이 찍어내고 사람을 많이 뽑습니다. 물건이 안, 안 팔려. 소비를 안 해. 다 그냥 돈 싸놓아. 그럼 기업도 물건을 많이 안 만들어요. 물건을 많이 안, 안 만들면 고용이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저, 저, 진, 진정한 애국자는 돈을 쓰는 사람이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지금까지 카애앵고울 아노행지 양기수였고요. 청라 삼동 영종국제신도시는 무조건 사셔도 돼요. 그만큼 대기업들, 정부 정책, 외국인 투자가 몰려 있어요. 그리고 나라의 관문입니다. 관문. 나라의 관문이 제일 중요해요. 그 길을 안 통하면 못 가는데. <laughs> 아, 그 길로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런 도시는 절대 망하지 않는다. 카애앵고울 아노행지 양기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